17 타로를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내 썸 어떻게 될까? 시작하겠습니다. 카드 뒷면을 보시고 마음이 끌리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. 뒷면 선택이 어려우셨던 분들은 그림 카드를 보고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. 번호 공개하겠습니다. 1번 리딩입니다. 대표 카드로 컵의 4번 카드가 역방향으로 나와 있는데요. 컵의 4번 카드는 내 생활이 막혀 있다고 생각이 들거나 내 생활에서 실증을 느끼는 그런 의미의 카드가 되겠고요. 이 카드가 역방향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 적극적으로 내 생활에 참여하고 새로운 변화도 기꺼이 받아들이겠다는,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의지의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썸에서 이런 카드가 나왔다는 것은 연애에 관심을 갖지 않았다가 이제는 관심을 갖고 연애를 시작해 볼 수 있겠다, 그런 마음을 갖게 됐다는 것을 의미하는 카드로 볼 수 있겠습니다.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리딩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12번 행맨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. 이 카드는 지나간 시간에서 내 상황이 연애를 하기에는, 누군가를 새로 만나기에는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는 현실적인 상황을 얘기할 수도 있겠고요. 일이 너무 많다든가 시간을 내기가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을 뜻할 수도 있겠고요. 두 번째로는 내 마음이 아직은 자유롭지 못하다, 여유로운 마음으로 누군가를 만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카드일 수도 있겠습니다. 마음적으로 그랬다는 것은 지나간 연애에 대해서 힘들었다거나 그 힘든 상황에서 아직은 깨끗하게 벗어나지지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고요. 내가 연애적인 면에서 부정적인 마음을 갖고 있었던 상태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
두 번째 카드로는 컵의 소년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. 이 카드는 내가 마음에 드는 이성을 발견했다라는 의미의 카드가 될 수 있겠고요. 내가 누군가와 마음을 소통하고 싶다. 내 마음을 전하고 싶다. 끌리는 상대를 만나게 됐다는 것을 의미하는 카드가 되겠고요. 로맨틱한 사랑을 의미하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세 번째로는 6번 컵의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. 이 카드는 지나간 시절에 대한 그리움, 향수를 의미하는 카드가 되겠고요. 내가 동심으로 돌아가서 내 마음의 치유가 일어난다는 그런 의미의 카드가 되겠습니다. 1번 뽑으신 분들의 카드의 조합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생활이 굉장히 답답하고 막혀 있었거나 시간이 그만큼 필요했던 그 시간을 보내고 이제는 정말 나이도 잊을 만큼 예전으로 돌아갔던 순수한 마음을 나에게 일으킬 만한 상대를 만났다라고 볼 수 있고요. 이 사람하고 지내는 시간이 마치 예전에 내가 어린 시절에 누군가를 순수하게 좋아했던 그런 마음을 일으킨다, 그런 상대를 만났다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러기 때문에 내가 마음을 전하고 싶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. 1번 뽑으신 분들은 두 분 중에 누군가 한 분이 마음을 전할 가능성이 굉장히 클 것 같고요. 이 관계가 썸에서 끝나는 것을 원치 않고 더 많이 발전하는 단계로 나아가는 것을 원하는 모습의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한 분이 고백을 해서 상대방 분이 받아들여 주신다면 사귀는 것도 가능한 커플이 될 수 있는 지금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1번 분들을 위한 좋은 카드 한 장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8번 스트렝스 힘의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. 이 카드는 내 마음을 잘 다스리면서 현명하게 시간을 잘 지내왔다라고 볼 수 있고요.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시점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1번 분들을 위한 좋은 카드 한 장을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로운 가능성과 발전이 될 수 있는 나에게 좋은 기회가 들어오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1번 뽑으신 분들은 이 썸이 충분히 발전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예쁜 커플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2번 리딩입니다. 대표 카드로 15번 데빌 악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. 외모적으로 유혹을 당할 만한 상대를 만났다라고 볼 수 있고요. 마음이 한순간에 굉장히 이끌렸다. 내가 마음을 다 빼앗겼다. 그런 의미의 카드라고 볼 수 있고요. 이 카드는 내면적이기보다는 외형적인 면에서 그 분위기에 내가 압도당했다 라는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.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리딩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카드는 컵의 10번 카드가 역방향으로 나와 있는데요. 이 카드는 반복되는 내 일상에서 느끼는 싫증, 따분함, 권태로움이 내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다라는 의미의 카드가 되겠고요. 그런 만큼 내 생활이 어느 정도 안정되게 편안하게 그냥 흘러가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16번 타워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. 외부로부터 강한 충격을 받았다. 내가 이 충격을 만들어낸 게 아니라 마음에서 오는 충격일 수도 있고요. 내 생활에 오는 충격일 수도 있는데요. 이 카드는 대표 카드, 데빌 카드와 맞춰서 보자면 저 사람을 만난 것이 나에게 정말 커다란 충격이었다. 내가 예상치 못했던 어떤 일이 발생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. 저 사람으로 인해서 내 마음에, 내 가치관에 어떤 커다란 변화가 일어났다. 그런 것을 의미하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세 번째로는 소드의 기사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. 지금 이 상황을 신속하게 발전시키고 싶다. 용기를 다하겠다. 내 마음을 충분히 전하고 싶다. 마음이 이끌리는 대로 내가 행동하고 싶다라는 의미의 카드가 있어서 굉장히 적극성과 신속성을 의미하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2번 뽑으신 분들은 전체적인 면에서 봤을 때 두 분 중에 어느 한 분의 마음이 굉장히 큰 상태, 이런 사람은 다시는 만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충격을 받은 그 상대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서 내가 구애하고 싶다. 그런 의미의 카드가 되겠습니다. 2번 분을 위한 조언 카드 한 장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드의 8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. 이 카드는 어느 한 분의 마음을 상대방 분이 받아만 주신다면 굉장히 빠르게 발전이 되는 그러한 커플이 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. 2번 리딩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3번 리딩입니다. 대표 카드로 완드의 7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. 이 카드는 썸에서 보자면 적극적으로 내 마음을 상대에게 전하고 싶은 카드, 일단 부딪혀보고 싶다. 거절을 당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겠다라는 강한 의지를 나타내는 카드가 되겠고요. 썸에서 보자면 그 상대방 분이 인기가 많으신 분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요. 경쟁자가 있지만 내가 그 경쟁자를 두려워하지 않는다. 그런 마음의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리딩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소드의 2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. 이 카드는 내가 이 사람에게 사귀자고 먼저 말을 할까 하지 말까를 고민하는 카드일 수도 있고요. 이 사람과 다른 사람을 두고 고민하는 카드일 수도 있고요. 그 대상은 반드시 둘이 아니라 둘 이상일 수 있는 카드입니다. 두 번째로는 6번 펜타클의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. 연애적인 입장에서 지금 전체적인 카드와 같이 보자면 이 카드는 삼각관계를 나타내는 카드라고 볼 수 있고요. 두 분 중에 어느 한 분이 내가 이 사람과 다른 사람, 썸을 동시에 두 사람을 타고 있다면 이 사람과 저 사람과의 관계를 나타낼 수도 있고요. 지금 썸을 타서 새로 만나게 된 사람과 정리가 잘 되지 않은, 아직까지 마음이 남아있는 전 연인을 의미하는 카드일 수도 있겠습니다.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그런 관계를 내심 이 사람이냐 저 사람이냐를 두고 선택을 하게 되는 혼자만의 삼각관계, 그렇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세 번째 카드로는 심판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. 이 카드는 소중하고 내 인생에 중요한 사람과 다시 만나게 된다라는 의미가 있고요. 재회의 의미도 있고 기회가 다시 찾아온다라는 의미가 있어서 이 관계에서 보자면 이 사람은 새로운 썸을 만난 사람과 시작하기보다는 내가 전에 만났던 사람에게 다시 연락을 해서 그 사람과 정말 다시 잘해보고 싶다거나 그런 기회가 올 가능성이 많고요. 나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았지만 전에 있던 사람에게 연락이 옴으로 해서 재회로 다시 시작을 하게 됐다거나 그런 것을 의미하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3번 분들을 위한 좋은 카드를 한 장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컵의 8번 카드가 역방향으로 나와 있는데요. 이 카드는 내가 방황을 마치고 다시 돌아간다라는 의미의 카드로 해석을 할 수 있겠고요. 3번 뽑으신 분들은 내심 썸을 타고 있는 이 상대가 싫은 상태는 아니고요. 마음에는 어느 정도 들어있는 상태지만 내 마음을 전할까 말까 또 사귈까 말까를 고민하는 가운데 이 썸이 발전되기보다는 전에 만났던 사람과 다시 잘하게 되는 재회의 기회가 있을 것 같은 그런 해석으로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3번 뽑으신 분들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4번 리딩입니다. 대표 카드로 7번 전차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. 이 카드는 목표를 향해서 정면으로 돌진하는 의미의 카드가 되겠고요. 내가 바라는 것을 손에 넣기 위해서 어떤 어려움도 극복해낸다는 의미의 카드가 되겠고요. 내 마음을 적극적으로 전한다는 의미의 카드, 빠르게 상황이 진전된다는 의미의 카드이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고백을 했을 때 그 상대가 받아줄 가능성이 큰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리딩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17번 스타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. 이 카드는 한 사람이 상대방에 대해서 굉장히 이상적인 연인이 될 수 있겠다. 내가 바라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느낄 수 있고요. 이 사람에게서 느끼는 아름다움도 느껴질 수 있는 사람이다. 그리고 내가 더 희망적으로 이 사람하고의 관계라면 더 멀리 오래도록 좀 만나보고 싶다라는 희망을 갖게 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. 두 번째 카드는 14번 Temperance 절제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. 두 분이 굉장히 다른 면을 많이 갖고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. 생각이라든지 성향이라든지 성격이라든지 생활 패턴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많은 부분이 다르다고 볼 수 있고요. 그렇지만 내가 저 사람하고는 많은 부분은 받아들이고 내가 이런 사람이다 라는 것도 보여주고 싶고, 그러면서 잘 조절해서 수용하면서 잘 만나고 싶다라는 그런 배려의 카드, 현명함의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세 번째로는 완드의 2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. 지금은 썸의 단계임에도 불구하고 이분은 더 멀리 이 사람하고는 정말 한 단계 더 굉장히 발전하고 싶고 더 멀리 바라보고 싶다. 내가 정말 인생의 동반자라고까지 막 결혼까지도 한번 생각해보고 싶은 그러한 사람이다라고 느끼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4번 분을 위한 좋은 카드 한 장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황제 카드가 좋은 카드로 나와 있는데요. 이 카드는 굉장히 누가 보더라도 굉장히 매력이 많으신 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. 뭐 상대방 분이실 수도 있고 지금 4번 뽑으신 분들이 굉장히 좀 매력적이신 분, 뭐 인기가 좀 어느 정도 있으신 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. 누구를 만나더라도 그 상대가 좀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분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여황제 카드지만 반드시 여성분이라고 볼 수는 없고요. 남성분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 4번 분들을 위한 조언 카드 한 장을 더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드의 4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. 주변 사람으로부터 축하를 받을 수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아마도 커플로 발전될 가능성은 굉장히 많을 것으로 보여지고요. 두 분이 굉장히 예쁜 커플로 서로 잘 맞춰나가면서 만날 수 있는 그러한 분들이 되실 것이라고 보여집니다. 4번 리딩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